반갑다, 사적단. 하지만 여긴 포켓몬. 난 포켓몬 마스터가 될 사나이 사이라고 한다. 반갑다.
안녕, 난 러닝이야.
안녕.
공프리모.
왜 이래 또 덜 떨어졌어 얘가.
바보 같다.
반갑다.
아이 또 왜 이런.
하이하이.
뭐야, 아이 뒤통수에 뭐 저거야 그 뭐 저번에 이거 뭐다 뭐라 했지 그 볼드모트 수하 그지? <laughs> 뒤에 뒤통수에 머리가 있어.
오늘 이걸로 전설의 포켓몬 잡을 것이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찾아온 포켓몬 지난 회차 특별판에 이은 지난 회차는 횟수로 안 들어가고요. 이번 회가 진짜 9화입니다. 하여튼 반갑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도 그러면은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야스.
잠깐만, 여러분들 지금 연락이 와서 잠깐만, 이게 지금 오프닝 타임 이게 좀 할 여유가 없다고. 지금 비상사태야, 비상사태.
뭐라고? 뭐야 갑자기 왜 호들갑이야?
왜?
맞아.
아니, 자네들, 저번에 그 우리가 본 그 전설의 포켓몬 기억나는가?
<laughs> 호들갑이야.
그 소원을 이뤄주는 그 무지개 포켓몬?
아이, 칠색조요?
그래, 그 칠색조가 지금 잡혀갔다는 소식이야, 지금.
칠색조가 잡혀가요?
아니 그 친구 세지 않나?
누군지 모르겠는데, 그 칠색조를 잡은 누군가가 지금 그 산을 검거해가지고 지금 못된 짓을 막 하려는 모양이야. 지금 당장 가야 되는데 내가 지금 김 박사를 호출했거든?
왜 저희는 그런 정보를 항상 먼저 알 수 없는 거죠?
맞아요.
지금 나도 방금 얻은 정보라고 지금 김 박사를 불러놨으니까 일단 빨리 긴급하게 옮기자고. 다들 hurry up.
오케이, 오케이.
아, 도와줘야지.
여자.
와, 오늘은 근데 밤인데 되게 사람들이 활동적이네요. 그러면은 잠깐만.
그니까.
아니, 잠깐만, 이 빡빡이 아저씨가 김 박사님인가요?
반갑다, 김 박사. 술 한잔 딱.
근데 왜 이렇게 유 박사님 왜 이렇게 젊으시죠? 머리가 같이 없으셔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맞아요.
이게 바로 머니의 파워다.
가발인가요?
아! 설마 심으셨나?
<laughs>
와,
<laughs>
잔디 씹었네.
유 박사 동기 김 박사시군요.
원래는 없었다네.
자, 나는 이웃마을의 포켓몬 과학자 김 박사라고 하네. 유 박사의 연락을 받고 왔거늘 이미 칠색조가 없어진 상황이라니. 그래도 무슨 단서가 있을지 모르니 자네들도 알아낼 정보가 없는지 조사해보게. 이분도 와가지고 지금 조사를 하고 있었구만.
그렇지.
이거 약간 박사님 건수 뺏어가는 거 아닙니까?
맞아, 맞아.
아이, 김 박사, 자식이, 이 자식이,
<laughs> 근데 잠깐만, 싸우면 지겠어요. 김 박사님이 체격이 더 좋아.
키가 더 큰데요?
키가 더 작은데? 여사님이?
쭈글.
<laughs>
아, 이 친구가 좀 강해 보이는구만. 이 친구랑 싸우면 나중에 하고.
학창 시절에 우리가 멋있었네.
대머리는 강합니다. 머리가 없을수록 강해요. 뭐야 이 녀석들은. 기자가 이렇게 말에 와있죠 근데?
기자?
이 자식.
기자도 있어.
뭐야 여기에 그 메일이 와 있는데요 저희?
어? 매일?
한번 읽어보시겠나?
뭐야. 속보입니다. 유 박사님의 마을에 칠색조가 출몰했다는 소식입니다. 마을 트레이너와 마을 주민들이 모여있다고 합니다. 이상 현장에 나가있던 발색조 캐스터였습니다. 뭐야 이 자식 이거.
아, 그래서 밤에도 많네.
아 얘네들이, 아 이 녀석들이 아 이래서 이거 한번 터지면은 다 몰린다니까.
관광지야, 여기.
근데 잠깐만, 이 영감님 뭐지? 못 보던 분인데.
뭐야, 영감.
아시는 분인가요, 박사님?
이 친구 누군지 모르겠네. 엄청 늙었구만.
이 스승님 아니야?
<laughs> 어쩐지 늙었구만.
<laughs> 친구야?
아, 이건 누가 봐도 늙어 보이잖아요. 어쨌든.
에이, 형님일세.
이봐, 사실 너 친구 아니야? 너가 좀 원래 건늙었잖아, 뭔가.
야, 반갑다. 맞다, 수영아. 아, 수영이라고 나랑 같이 이제 또 학창시절에 공부 1, 2등 하던 사이야. 내가 2등이었지. 그런 사이였어.
자, 그러면은 대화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야, 이거 뭔가님 한번 읽어주시죠.
칠색조가 출몰한 내 손에 루기아와 연관이 있을지 모르겠군. 난 30년 전 칠색조와 루기아를 목격한 자라네.
네, 정말요?
오래된 일이지.
<laughs> 뭐야 저거.
그 후로 보지 못했지만 당시 두 포켓몬은 격렬하게 싸움을 하고 있었지.
이빨이 없으신 것 같아.
이빨 그 대사치기 위해서 뽑으신 거 아닙니까?
<laughs> 싸움이라니요?
임플란트 필요해? 아, 이가 탄탄. 성스러운 전당에 잠들어 있던 루기아를 칠색조가 어떤 이유에서인지 깨웠다더군.
잠자는 사자의 코털을 건드린 격인가? 네.
야, 너무 길다.
<laughs> 오케이, 제가 빠르게 읽겠습니다. 그 전당을 복원시켜 놓으면 루기아가 돌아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위치는 마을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지만 재료들을 모아오는데 시간을 많이 써서 늙고 힘이 없어서 마땅한 방법을 찾지 못하고 있었네. 마침 이번 칠색조의 등장은 우연이 아닌 기회가 될지도 모르는 생각에 마을로 찾아오게 됐네. 혹시 자네들이 나를 도와줄 수 없겠나? 아, 읽어주세요. 반대로.
당연히 도와드려야죠.
<laughs>
칠색조와 루기아를 볼 수 있는 경우는 매우 희귀하니까요.
고맙네. 하지만 중보해져 있어. 루기아와 칠색조를 조심해야 해. 뭐야?
아, 오, 뭐야, 뭐 줬어?
뭘 줘요? 난 안 줬는데? 뭐야, 왜 차별해?
뭐 들어왔는데?
할아버지, 왜 전 안 주세요?
이거, 이건가?
나 줘요, 줘.
이거.
주세요, 빨리.
500원. 아, 오케이, 줄게. 오케이, 이거 500원이네.
뭐야, 루기아와 칠색조를 마지막으로 본 지역은 저기 뒤에 알록달록한 건물이 있는 뒤편으로 쭉 가면 나오네. 그곳에 루기아의 제단이 있을 것이야. 이미 화재가 되어버린 상황에 루기아가 더욱 분노하지 않도록 부디 잘 마무리해 지어주기. 뭐야, 알록달록?
응?
띡띡띡띡 알록달록한 섭이다.
저긴가?
내 얼굴 알록달록한데?
그러네. 지금 네 얼굴 있는 쪽이 알록달록해. 저기는 풀밭이잖아.
이쪽이네. <laughs> Let's go 다.
갑시다, 그러면은.
뭐, 어떻게, 뭐, 걸어갑니까? 버스 탑니까?
아, 이걸로, 이거 타고 가죠, 뭐.
에이, 포켓몬 타고 가야지.
아, 레쿠자 일로와!
예.
아, 이 녀석 요즘 말을 안 들어, 요즘, 어? 아주 사춘기야. <laughs>
요즘, 포켓몬들이 말을 안 들어. 사슴들에 가자.
안 가려웠어.
뭐야, 삼삼들이 아직도 괴롭히고 다니십니까?
당연하죠.
뭐야, 다들 어딨어?
내 주력인데.
왜 이렇게 느려? 빨리 가자. 앞장서.
거기서, 오!
아,
다들 포켓몬이 다 늦어서 그래. 이렇게 안 키워놨어.
빨리 먼저 가세요.
너무 작아.
아, 내 지금 긴급한 상황이라고 지금 칠색조가 나타났다.
오케이. 야, 잠깐만, 뭐야, 포켓몬 이상한데?
뭐야.
응?
뭐야?
뭐야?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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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으이씨.
우리 포켓마스터의 우리 사이님.
와, 나 포켓몬 마스터가 아니야.
여기, 보고도.
근데 여기 뭐야 지금?
아니, 한번 와보시지.
여기 유적지 같은 게 있어.
뭐야?
아니, 갑자기
유적지다.
뭐야 이게?
내 포켓몬들이 힘을 잃었는데?
싫어.
왜 뭐야 이게 이렇게 쪼만해졌어?
프리저가 왜 이렇게 비둘기 소리가 나?
<laughs> 너 왜 그래?
작아!
프리저야, 너 뭐야? 너 왜 이렇게 조그매졌니? 너 뭐야? 어떻게 된 거야?
힘을
너무
잠깐만,
잃었나봐.
겁을 많이 먹은 것 같아. 지금 포켓몬들이 이동을 안 해.
잠깐만, 울고 있는데?
너무 슬퍼 보여.
이 녀석들? 잠깐만, 그러면은 이 근처에 칠색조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닌가요? 이거 지금?
그 칠색조가 지금 매우 분노를 한 상황인 것 같아. 지금 새 포켓몬이 지금 이렇게 너무 쫄아 있는 거는 이거.
어허, 잠깐만. 그러면은 저 충분한 단서를 근데 또 우리 또 점포 3마리가 또 알려줬네. 그러면은 한번 찾아보죠 여기서.
자네들 잘.
왜 감지를 한 거야?
어?
뭐야, 루기아의 성역?
루기아의 성역?
잠깐만, 여기가 루기아의 성역이라고?
어?
오, 뭐야, 저거 같은데? 일단 여기 주민 사람들이 있는데 뭐지?
누구지?
고고학 팀장, 내 추측에는 여기서 대형 포켓몬들이 대판 싸웠던 현장인 것 같네. 어느 책에서 보았는데 어떤 마을 근처에 성스러운 전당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곳이 여긴가? 싶기도 하네. 뭐야, 이상한 막 돌들이 있는데?
일단은 챙겨보겠어요.
성스러운 전당?
챙기자, 챙기자.
네.
이 사람들 거 아니야 근데? <laughs>
무단으로 가져가기.
아이, 아저씨 빌려갈게요.
아, 빌려가는 거죠, 빌려가는 거지.
잠깐만. 네.
자, 그러면은 한번 앞으로 가보죠.
무서워.
뭐야! 아니 여기 대머리가 또 있어!
이 자식, 저 자식이 설마 칠색조의 분노의 원인?
뭐야, 3인방인데요, 저기도?
아, 아까 맞다. 박사님이 아까 말씀하신 설마 그 주동자 아닙니까?
그렇지, 그렇지. 칠색조의 분노가 느껴지는 힘. 칠색조가 누군가에게 잡혀서 이용을 당하고 있다는 거야.
저런 저런. 잠깐만, 그 레벨이 상당해요.
역시 대머리야.
80레벨 너무 높아.
와, 하지만 100레벨짜리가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
예.
야, 그러면은 81짜리도 있는데 80짜리랑 어떻게 나눌래?
야, 이렇게 하자. 순대로.
그래.
강한 순서대로 하도록 그냥 내가
내가 81레 80.
뭐야?
정해주겠네. 내가 정해주겠네. 따까리는 빠지게. 강한 순서대로 간다. 사이. 자네는 저 강한 빙그리를 맞도록.
아!
그리고 뭔가 루냉. 자네는 저기 있는 엑스트라 곱하기 2를 맞도록.
알겠다.
아, 내가 또 하필
배틀
알겠습니다.
센 애야. 잠깐만, 일단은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시작이다.
덤벼라. 뭐야, 칠색조가 왜 있어 얘가?
와, 칠색조야.
와, 싸웠어.
아니, 이 자식, 이 자식, 뭐야 이거?
칠색조가 매우 화나 보여.
아니 잠깐만, 감히 어? 칠색조를 잡아갔단 말이야? 말도 안 되지. 바로 안 되겠군.
이용당하고 있어. 헐.
메카지나로 그냥 일단 칠색조를 잠재워야겠어.
칠색조 매우 빡쳤어.
봉
우와, 액자몽.
타이엇! 아! 하하하.
칠색조 풀어줘.
아, 잠깐만, 자꾸 불기술 쓰고 있어. 드래곤을 써라!
크룻. 아!
뭐야?
그렇지.
잡았네?
오케이.
오!
근데
상성이 너무 안 좋은데?
아닙니다.
갸라도스.
깡딜로 잡습니다. 맞습니까?
나니?
빠세.
오, 뭐야, 왜 먼저
빠세. 오, 위험했다.
오.
아니, 고르고 이 녀석 희귀하다는 포켓몬은 왜 이렇게 다 갖고 있는 거야? 아! 아, 뭐야, 왜 효과가 대단해. 일단 화염방사.
오, 불카모스.
불카모스!
볼카모스 이 녀석. 잠깐만, 일단 얘는 빼도록 하죠.
자몽은 어마어마한 활약을 해주었다.
닌자야, 한번 나가자. 요즘 닌자가 아주 화력이 좋아. 물수리캔 급소.
빵?
하지만 몇 대, 몇 대, 몇 대. 오, 5대 갔죠? 오! 대박! 와, 역시.
하드 캐리 하나?
이야!
왜 이렇게 좋아, 확률?
뭐야, 너네 포켓몬 뺏겼어?
아, 잠깐만.
잠시만, 내 전령이?
뭐야, 전룡도 있어? 허허, 이러면은 뭐 안 되겠구만.
제거.
전기가 안 통한대, 예성이.
애송이 녀석. 드래곤 크루.
아이, 뭐 깔끔하게 전기로 죽여달라고?
크로스 썬더. 와, 효과가 별로. 뭐야?
와우!
프테라?
얘 누구야?
진짜 원시의 힘이 느껴져.
프테라 화석 포켓몬.
진짜 화석이다, 얘는.
화석 포켓몬입니다. 와우! 크로스 썬더.
와!
하지만 one kill이죠.
뭐 줘요?
무엇을 얻었나?
안 주는데요?
아이, 이 자식,
오.
보상이 없는 녀석이야.
칠색조라도 내놓고 할 것이.
칠색조는 일단 환상으로 날아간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일단 둘이 동시에 하자.
칠색조는 그래도 해방이 되었다네.
가자.
너, 바이오로 너의 힘을 잡아주겠다. 화염방송!
와, 또도가스랑 상대는 또 메타그로스까지 갖고 있어. 오, 범볼.
껌이죠?
야, 근데 파이어 쫄았는데 쓰고 있네. <laughs>
바이오는 진짜 지금 분노를 했다. 바이오는 복수하고 싶어 한다. 죽이고 싶어 한다.
비둘기 사이즈야, 정말.
어우, 안 되겠다. 티타늄 주사겠다. 필요 없다.
타타륜이야. 자, 이쪽은 뭐야?
타타륜.
한카리아스 대 찌루오크.
드래곤 드래곤 크루로 눌러버리지.
오, 선방 치고 있어요.
좀 쎄한데? 섀도볼.
오, 죽었다.
아, 나도 보여준다. 메타주나!
와, 뭐야?
오, 뭐야.
오, 역시 화력에서 안 밀려, 우리가.
깐지잖아.
당연하지. 우리 얼마나 많은 수련했는데.
<clears throat>
가자!
근데 개굴닌자한테 효과가 없는 듯한 느낌이야?
강철 타입이 진짜 힘들어.
야, 메타그로스 대 개굴닌자.
공매포한테.
일단은 원래 지난번에 개굴닌자로 제가 이겼었거든요.
아, 맞아. 복수해.
아, 이걸 가볍게 그냥 복수해버리네.
메타그로스 복수해.
아, 하필이면 리자몽을 만나버렸어요.
영린. 드래곤은 드래곤으로. 뭐야, 식셀 뭐야? 잘 가고.
리자몽은 드래곤이 아닙니다. <laughs>
잘 봤다.
용해봐!
액자몽이 드래곤입니다.
알겠다.
자, 레시라무 불기술 쓰면 끝나죠, 사실상.
눌러 베어버려.
뭐야, 뒤에 깜지곰. 바로 뇌격.
죽어버려.
자, 뭐야, 끝났냐?
바로 와.
뭐,
끝났다!
뭐야, 근데 그런데 여기 뭐 바뀌는 게 없는데?
응?
잠깐만. 그러면 우리가 이걸 준 이유는 뭔가 느낌이 있는 거 아니야? 왜 그들이 이걸
바다 랜턴? 잠깐만. 이게 좀 의심스럽게나마 그 뭐야 저거 구조물들이랑 우리가 갖고 있는 건축 재료랑 똑같은데?
똑같은데?
바다 랜턴이랑.
그래, 루기아의 성전이라 했잖아.
아니 원래 그런 거 있잖아요.
이거
원래 부서진 걸 복원하면 뭔가 돌아온다는 느낌.
그래 여기 성스러운 신전인 만큼 다 힘을 합쳐서 복원을 하자고?
아 근데 잠깐만, 근데 이거 만약에 뭐 떴어, 만약에 우리가 떴어. 그럼 누가 가져가요?
당연히 근데 포켓몬 마스터에 어울리는 제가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요?
아, 형님 저기요 아저씨, 저기 사이
무슨 소리지?
왜요?
아저씨, 당신 너무 많이 가졌어.
왜요? 뭔 소리예요?
당신 안 돼.
님들이 그냥 맨날 이상하게 하니까 당연히 님들이 포켓몬 주인으로서 탈락한 거죠.
아예.
실격 후보. 예, 모르십니까 여러분들?
아, no no no, 우리가 할게 이제.
아이, 근데 자네들은 지금 나이 존재를 잊고 있구만. 지금 기분이 몹시 나쁘다네?
그
넌 뭐야? 아, 죄송합니다.
넌 뭐야?
할아버지는 좀, 예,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
넌 뭐야?
빠지세!
몽카 아웃.
미안.
저희 가서, 예, 그 제가 박하사탕 사놨으니까 그거 드시고요.
몽카 아웃.
맞아요.
예.
그 연안경에다가 예, 따스하게 그냥 저기 이불에 누워
박하사탕이라 플러스 점수
예, 녹차 한잔 하세요.
계세요.
예, 집 먼저 들어가세요.
예.
그냥 나가세요.
예.
아헤헤헤.
좋아하시는 거 드시고.
그냥 내가 잡겠다네. 다들 꺼지시게.
진짜 오글거려.
조용히 하세요, 할아버지.
아이!
아, 자꾸 그런 거 꺼내지 말라고요. 막 너무 희귀한 거를 막 가지고 계셔.
맞아요. 우리 맨날 신문시키면서
전지전능한 그 자체지.
맞아.
우리가 뭐 신문꾼이야? 우리가 뭐 뭐야? 뭐 배달 어플이야? 뭐야?
맞아.
맞아, 맞아.
아이, 시끄럽고 그냥 완성이 나시게.
아, 뭐야, 딱지충이. 아이, 유타님 같은 이런, 아이 크로스 한다. 바로 그냥.
그 와중에 유타님을 존중을 해주네.
헤헤헤헤.
<laughs>
아이, 아저씨 덤비세요.
아니 뭐 완성되었나 보려 했는데 지금 레벨 100짜리 야봉을 지금 무시하는 게인가?
<laughs> 야봉 바로 그냥 감전사 시키겠습니다.
저번에 털리지 않았나 누구한테?
최면술.
크로스 썬더! 아, 제가 일단은 이겼으니까 님은 실격입니다. 아시겠죠? 저를 이기셔야지 루기아 정도를 이길 수 있다고요. 아시겠습니까?
맞지, 맞지.
그냥, 예, 집에 가셔서 빨리 영양갱 드세요. 팥맛으로 제가 그냥 사놨으니까 달달하게 드시면 됩니다.
맞아. 와, 비싼 거 사줬네.
나는 가겠다네.
아, 오, 진짜 가셨어.
와,
헐, 삐졌어, 유 박사님. 왜 그러세요? 지금 기지도 다 복원됐는데 여기.
맞아. 이제 우리 이제 해야 된단 말이야.
잠깐만, 일단은 마저 좀 이렇게 몇 개 구멍 뚫리는데 좀 박아버리고. 그렇지. 아, 좀 이상한데 이거?
아우, 됐다, 됐다. 아우. 야, 근데 뭐야, 뭐 나온 거야, 뭐야, 한 거야?
우와!
뭐 이거 언제 나와?
뭐?
됐어. 엄청난 입구를 만들었어 나는.
뭐야!
뭐냐?
아니, 다들 올라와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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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뭔데?
와요. 와요.
또 쓸데없는 거 또.
어그로인가요?
아!
아, 예,
예, 유 박사님! 유 박사님! 지금 빨리 다시 들어오세요.
뭐야?
빨리 지금.
이거.
아, 유 박사님!
바로 연락을 받고 왔지. 뭐야 이거?
아, 유 박사님, 루기아가 갑자기 성지를 지금 만들자마자.
우와, 이야.
잠깐만, 이거.
오, 지금 먼저 배틀 거는 사람이 있냐?
아, 이거 일단 어떻게 할 겁니까? 그래서
뭐, 아, 오케이. 내가 잡아갈게. 아, 됐지?
아, 내가 정한다고 했지 않는가.
내가 정할게요.
이 박사님, 좀 찔러줘, 좀 찔러줘.
그러면은. 아, 오케이. 그러면은 공평하게 갑시다. 공평하게.
뭐, 어떻게.
루기아를 3등분 합시다.
어떻게.
아, 오케이.
아니, 루기아를 무슨 산들품입니까?
그럼 내가 머리.
이게 치킨입니까? 루기아 치킨.
나 머리.
아, 나 날개, 날개, 날개.
아, 뭐 하는 거야? 이걸 받습니까? 무슨 뭐 잔혹동화예요? <laughs>
아이, 저부터 하겠습니다.
아이, 여러분들 제가 그냥 공정하게 정하겠습니다.
예.
루기아로 삼행시를 해서 가장 많은 포인트를 얻으면은 바로 그 사람이 루기아의 주인이 있어. 루,
오케이. 자, 루기아는
기,
지척이 많아서.
탈락.
아, 왜요? 아, 아직.
<laughs> 오케이, 일단 빨리 다, 일단 다 들어야지, 그래도.
아, 나왔잖아.
아, 안 들어도 알 것 같은데.
아웃! 아웃!
선체로 사망하셨습니다.
<laughs> 아, 아웃! 제가 마무리 지을게요. 아웃! <laughs>
안 돼.
나 순간 나 인터넷 연결이 끊긴 줄 알았다네.
아, 내가 하겠다, 내가.
오디오가 안, 이펙트밖에 안 터졌어.
오케이, 자, 루냉님.
자, 루,
러닝이는
탈락.
기,
귀엽고
아,
귀여워서 아, 러닝이야.
꺼지시게.
왜? 아, 이럴 수가.
꺼지시게.
자, 그러면은 우리 사인 남았는데 해보세요.
아, 사이 자네는 날 실망시키지 않겠지.
<laughs> 예?
아, 저기 낫겠지.
루.
아, 근데 저 생각지도 못했는데 왜 갑자기 삼행시를 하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3일째 왜 모르겠어.
아니, 그냥,
에헤이. 아니, 이거 뭐 좀 간단하다니까.
오케이, 오케이.
자, 루,
루기아,
기,
기아,
아.
아, 아,
<laughs> 아, 이거
하하.
펀치.
압도적으로 내가 더 잘하지 않았나.
뭐예요? 아니, 저기요, 아저씨. 운 마지막까지 안, 띄워줘도 못한 분이랑 다르죠.
아이, 근데,
아니, 나 그때 오디오 이펙트는 안 켜졌다고. 아,
아, 그러십니까?
아이, 판결을 좀 내리자면은, 자, 뭔가, 넌 중도 탈락, 이 자식아.
나죠?
너는 그냥 빵점, 이 자식아.
<laughs>
아니, 아, 사건 사고 일어난 거야.
뭐, 무슨 사건이 일어나.
에헤이.
아, 봐봐요, 봐봐요.
너는 그냥 1점.
시청자분들 지금 통했잖아요. 지금. 루기아, 기아, 안 웃깁니까?
일단은 그럼 1점이라고 치고, 자, 그 다음 루냉.
<laughs> 아,
너는 마이너스 9,999만 점이다, 이 자식아.
저런,
<laughs>
저 루기아 지금 심심해하는데?
내 애교가 안 통하더니
얼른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심심해하는데?
아, 그나마 1점이라도 얻은 사이 출발하시게.
예? 뭘로 출발합니까? 근데 뭐 볼 주신다며요, 10개.
뭐 어떻게 합니까?
아, 헤이, 아이, 기다려보게. 지금 루기아가 매우 뚱뚱하단 말이지?
뚱뚱해요?
얘가요?
점점 비어버려.
그렇지, 그렇지.
아, 네, 그렇긴 하네. 다리가 아주 그냥 튼실한데, 지금 보니까 배가, 나한테, 야! 이거 봐봐! 나한테 지금 봐봐! 어?
어?
지금 날 선택했다니까, 지금?
박사님, 이거, 실격.
여기 봐! 여러분들, 아, 무슨 실격이야. 아, 여러분들, 진짜 이거. 루기아가 저를 지금 선택한 거예요. 지금 4명이나 있는데 배틀을 나한테 걸었어.
아직 볼을 주기도 전인데 배틀을 하는구만.
그것도 충격.
아, 이거 보세요.
자,
선택받은 자야?
선택받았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가방에 있는 마스터볼,
받으시게.
난나나
헤비볼이라네.
네. 자, 갑니다.
루기아.
그러면은. 뭐, 체력을 달아도 상관없나요?
로기아요.
아, 달아도 상관없다네.
아니, 이거
루기아가 봅시다. 일단은, 야, 프리저, 쫄지 말고. 알았지? 하던 대로만 해. 알았어? 바로 원심.
이거 헤비볼만 이거 잡는 건가요?
헤비볼로만 한번 잡아야지.
잠깐만, 이 루기아 공격을 안 해요. 아, 하자마자 바로 에어로 블라스트를 쏴버리네. <laughs> 자, 일단은 오, 에어로 블라스트 그러네?
오, 루기아에 전용기가 있어?
전용기인데. 아, 뭐야. 아, 나 원심 봉인, 아, 뭐야, 다 썼네?
아, 이러면은 칼등치기를 써야겠. 아, 리자몽 피가 왜 1피야? 헐, 잠깐만, 죽진 않겠지? 앙?
앙?
이봐, 이봐. 안 될 것 같으면 나오라고.
아예 아저씨, 아직입니다, 여러분들.
나한테 넘겨.
아, 근데 이거 제가 혹시라도 해칠까봐, 예. 그러면은 일단은 크로모 딱 꺼내놓고 바로 여기서부터 그냥 저는 도전하겠습니다.
자,
잠깐만.
도전 외쳐.
도전하겠습니다! 도전!
골든벨.
오전.
아, 자, 1try 첫 번째.
딴따단딴따단딴. 언제 1트에서
빠라바, 빠라바.
자.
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아이, 설마.
어.
아!
에이, 루기아인데.
안 되는데. 뭐야!
그렇지, 그렇지. 아무리 그래도 전설 포켓몬인데.
야, 마스터볼 뭐야? 나 마스터볼이 갑자기 날라갔다고!
이야!
아!
아, 이게 아니라.
너,
아니, 나 뭐야, 아니, 그게 아니라 나 마스터볼 안 던졌는데?
왜?
<laughs> 마스터볼의 피겨다.
아니, 지금, 아니, 진짜, 이거 시청자분들 진짜, 야, 이거 저 마스터볼 안 눌렀죠? 눌렀나?
이거 루기아가 선택한 거야?
아니, 자동으로 마스터볼이 나갔다니까, 진짜, 이거?
진짜입니까?
아, 진짜야, 이거. 아니, 이거 거의 방송사고급이야. 아니, 마스터볼이 왜 나가냐고, 갑자기.
이봐,
하.
아니, 진짜 안 나갔어.
고대에 내려온 전설이 있다고 하지.
아니, 진짜 안 던졌는데 갑자기 마스터볼이 자동으로 날라갔어.
루기아는
루기아가 마스터볼을 끌어들였다.
루기아가 당신을 선택한 건 거구만.
아니, 근데 나 루기아 잡는데 마스터볼 쓰기 싫다고. <laughs>
그래서 개꿀. 오케이. 야, 내가 이러면 우리 다음 전설 우리 거야.
운명이야. 운명이야, 운명.
다음 전설 우리 거야.
안 돼!
나이스.
이게 뭐야, 이건 각본에 없는 이야기야!
다음 전설 우리 거.
<laughs>
아.
에라
안 돼!
선택받은 줄
모르겠다.
아니, 나 무적, 아니, 갑자기 마스터볼이, 아니, 루기아, 나 강제 지목했어.
에라 모르겠다.
<laughs> 아니.
근데 약간 루기아가 그냥 마스터볼에 갇히고 싶었나봐.
줄 가네.
이 정도면은.
맞아.
아이, 복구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이야기는 이야기라. 근데 이건 저는 근데 처음부터 나를 선택을 해가지고 어쩐지 뭔가 근데 이 느낌이 있네, 그래도.
아이 뭐. 아이 뭐 루기아 뭐 마스터볼에 들어있는 루기아 좀 잠깐 꺼내서 보여주시기.
우와.
일단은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루기아 무슨 타입이죠?
근데 덩치를 보아하니까 이 녀석 아주 튼실한 녀석이야. 종족값 저거고 아주 그냥 좋을 것 같아, 기본 포지션이.
우와, 루기아 멋있다.
와, 진짜 성스러워 보여.
이야.
마스터볼에 갇힌 루기아다.
상대가 특성이 pressure죠. 예, 상대가 사용하는 기술의 PP를 많이 줄인다. 아, 그래서 아까 제가 두 번밖에 안 썼는데 다 없어졌구나.
우와.
이게 설명만 많이 줄인다지 고정으로 그냥 두 개 줄인다네 기술을.
이럴 <gasps> 수가. 자, 지금 일단은 에어로블라스트, 하이드로 펌프, 뭐 혼내기 신비의 부적인데 이건 좀 바꾸면 되겠고요.
근데
오, 특방이 217이나 되네요.
와우. 역시 특방.
성격이 개구쟁이 같은, 이야, 이 개구쟁이 자식아! <laughs> 아, 네, 개구쟁이라니.
그래가지고 마스터볼에 들어갔네.
아, 이거 나한테 장난친 거 아니야, 너?
선택했네, 그래서.
야, 너 빨리 말해. 그 해맑게 웃고 있지 말고 너 빨리 나한테 말해봐.
<laughs>
웃지 마! 이 자식, 진짜.
에이.
이봐, 이봐, 어쨌든 간에 축하한다네. 그래도 루기아 잡은 거 아닌가? 축하한다네.
그러니까.
그렇지, 성스럽잖아, 루기아는.
그래. 울면서 잡은 거야.
모두 전설의 포켓몬을 잡은 사이를 축하해주자.
우와!
와, 나는 포켓몬 마스터다.
우와!
자, 그러면은 돌아가죠. 뭔가 이렇게 즐거운 일인 것 같으면서도 씁쓸할까?
뭔가 손해본 느낌인가 봐, 살짝.
아니 근데 진짜 마보를 쓸 줄은 저는 몰랐습니다. 근데 정말 좋네요. 루기아 잘만 쓰면 좋죠 뭐. 자, 타입 에스퍼 비행. 얼마나 좋습니까? 안녕 암멍아?
후회가 가득해 보이군.
그러구나.
안녕 암멍아? 이 녀석 나를, 얘 왜 이렇게 요즘 포켓몬들이 날 비웃는 것 같지?
<laughs> 루기한테 마스터 벌써 떼품 이러는 거 아니야?
가자!
잘 나가네.
아유, 그래도 나는 자태는 뭐 역시 점포는 점포야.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그래, 여러분들 뭐 그란돈 이런 애들은 무거우니까 또 헤비볼로 잡으면 되지. 그래.
그런 거야.
맞자, 다음에 뺏기는 거지.
근데 마볼 있으면 한 방에 잡았을 거 아니야.
그치?
아, 미련을 버려.
<laughs> 이럴 수가. 이것 또한 떡밥인가? 이것 또한 무습이고 이것 또한 운명인가?
이게 이제 또 스노우볼링 굴러간다, 이제.
야, 뭐 이런 운명도 나쁘지 않지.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결국 칠색조와 루기아의 이, 뭐야, 그러고 보니까 마을 주민들 뭐야, 갑자기 다 사라져버리네?
뭐야?
<laughs> 바로 자리 빼버렸네.
없어진 거 바로 알아버렸네.
그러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1단락이 돼버렸습니다. 사악한 이 파이어맨 녀석들이 칠색조를 가져가서, 저희가 또 제단을 완성시킨 다음에 성역을 완성시키자마자 루기아가 나왔는데 제가 루기아를 잡은 게 아니라 루기아가 저를 잡았네요. 네. <laughs>
아, 맞아요. 이 상황은 그게 맞아요. 루기아에게 막혔다.
루기아가 저를 잡았어요.
축하해.
갑자기. 뭔지 모르겠네. 좀 이거 이상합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그러면은 다음 포켓몬 스토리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트레이닝 편으로 넘어갈게요. 뿅!
뿅!
뿅.
뿅.